특히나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다른 업종이랑은 조금씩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내가 놓쳤을 경우에 굉장히 큰 실수로 발생할 때가 있는데요. 그 부분들을 잡기 위해서 안녕하세요. 쇼핑몰 전문 세무사의 금쪽 상담소 강의를 맡은 염정희 세무사입니다. 세무대리인으로 일을 하다 보면 업종별로 아, 세금 신고할 때 이런 부분들을 주의해야 되는구나, 차이가 있다는 걸 다들 깨달으실 텐데요. 특히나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매출 집계에서부터 매입 반영하는 내용들도 다른 업종이랑은 조금씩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내가 놓쳤을 경우에 굉장히 큰 실수로 발생할 때가 있는데요. 그 부분들을 잡기 위해서 강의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쇼핑몰을 처음 접하는 세무 대리인분들이 당황하시지 않고 어떤 부분들을 유의해야 되는지 챙겨야 하는지 파악하시면서 업무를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실제로 많은 업종 중에서도 쇼핑몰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거래처 대표님들과 상담을 하면서 업무를 진행하면서 유의해야 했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집약해서 강의를 계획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거래처 사장님들께서 사용하시는 용어에서부터 우리가 이제 세무 대리인으로서 업무를 하다 보면 회사가 성장해서 법인 전환을 해야 될 때도 있거든요. 실제로 거래처 대표님들이 지금 운영하시는 사업장보다 더 큰 꿈을 펼치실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가이드를 해드려야 될지에 대해서도 같이 담아놔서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용을 요약해서 담아놨기 때문에 핵심적인 내용들을 빠르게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세무대리인 분들 중에 쇼핑몰을 처음 거래처로 맡게 되신 분들이 업무를 시작하시기에 앞서서 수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강의를 통해서 쇼핑몰 업종의 구조는 어떻게 다른지, 세금 신고할 때 어떤 부분들을 유의하시면 될지에 대해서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